온유한 자세를 겸비한 자세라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어, 예수님을 생각해 보시면 신이시지만 인간의 몸을 입고 이 땅으로 오셨잖아요. 어, 그렇게 자신을 낮추는 마음으로 어, 우리가 하나님께 기도하면 하나님께서 이 땅을 고쳐주실 거라는 그런 믿음이 갖게 됩니다. 그래서 <laughs> 우리가 이러한 마음으로 이 가사를 생각하면서 어, 찬양하고 기도했으면 좋겠습니다. 나의 백성이 찬양하실게요. 나의 백성이 다 겸비하여 내게 기도하며 나의 얼굴을 구하여서 그 악한 길 떠나며 하늘에서 듣고 죄를 사하며 그들의 땅을 고치리라. 아버지여 고쳐주소서. 이 나라 주의 것 되게 하소서. 주 하나님 간절히 기도하오니 상한 이 땅 새롭게 하소서. 무릎 꿇고 무릎 꿇고 다 겸비하여 주께 기도하리. 주의 얼굴을 구하여서 그 악한 길 떠나리. 주님의 자비로 주 주님의 자로 죄를 사하며 주님의 자비로 임하소서. 아버지여 고쳐주소서. 이 나라 주의 것 되게 하소서. 주 하나님 간절히 기도하오니 상한 이 땅 새롭게 하소서. 아버지여, 아버지여 고쳐주소서.
이 나라 주의 것 되게 하소서. 주 하나님 간절히 기도하오니 상한 이 땅 새롭게 하소서.
주의 보혈 능력이 또다. 주의 보혈 능력이 또다. 주의 피 믿으오. 주의 보혈 그 어린 양의 매우 귀중한 피로. 주의 보혈 능력이 또다. 주의 보혈 능력이 또다. 주의 피 믿으오. 주의 보혈 그 어린 양의 매우 귀중한 피로다. 죄에서 자유를 죄에서 자유를 얻게 함은 보혈의 능력. 주의 보혈 시험을 이기고 승리하니 참 놀라운 능력이로다. 주의 보혈 능력이 또다. 주의 피 믿으오. 주의 보혈 그 어린 양의 매우 귀중한 피로다.
육체의 정욕을 이길 힘은 보혈의 능력 주의 보혈 정결한 마음을 얻게 하니 참 놀라운 능력이로다. 주의 보혈 능력이 또다. 주의 피 믿으오. 주의 보혈 그 어린 양의 매우 귀중한 피로다. 눈보다 더 희게 밝히는 것 보혈의 능력 주의 보혈 부정한 모든 것 밝히시니 참 놀라운 능력이로다. 주의 보혈 능력이 또다. 주의 피 믿으오. 주의 보혈 그 어린 양의 매우 귀중한 피로다. 그 주의 복음을 전할 제목 보혈의 능력 주의 보혈 날마다 나에게 찬송 주니 참 놀라운 능력이로다. 주의 보혈 능력이 또다. 주의 피 믿으오. 주의 보혈 그 어린 양의 매우 귀중한 피로다.
눈보다 더 희게
눈보다 더 희게 밝히는 것 보혈의 능력 주의 보혈 부정한 모든 것 밝히시니 참 놀라운 능력이로다. 주의 보혈 능력이 또다. 주의 피 믿으오. 주의 보혈 그 어린 양의 매우 귀중한 피로다. 그 주의 복음을 전할 제목 보혈의 능력 주의 보혈 날마다 나에게 찬송 주니 참 놀라운 능력이로다. 주의 보혈 능력이 또다. 주의 피 믿으오. 주의 보혈 그 어린 양의 매우 귀중한 피.
예수 보혈 능력이 또다.
예수 보혈 능력이 또다. 예수 피 믿으오. 예수 보혈 그 어린 양의 매우 귀중한 피로다.
네, 오전 설교에서 목사님께서 해마다 우리의 신앙이 업그레이드 돼야 된다고 말씀하시는데, 저는 주님께서 우리에게 어, 선택을 요구하는 때가 올 거라고 생각을 해요. 지금도 매 순간 선택의 순간들에 있지만 우리가 나중에 더 큰 환난이 오거나 그럴 때는 우리가 예수님을 믿는 믿는 자로서 내가 선택을 하고 주님 편에 서야 되는 그런 때가 올 거라고 저는 믿거든요. 그래서 우리가 이 시간에 매 순간마다 예수님 편에 서겠다고, 주님과 동행하겠다고 우리가 결단하는 시간 가졌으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어, 주님 뜻대로 살겠다고 네, 찬양으로 고백하는 시간 가지실게요. 주님 뜻대로 주님
뜻대로 살기로 했네. 주님 뜻대로 살기로 했네. 주님 뜻대로 살기로 했네. 뒤돌아서 주님 뜻대로 살기로 했네. 주님 뜻대로 살기로 했네. 주님 뜻대로 살기로 했네. 주님 뜻대로 살기로 했네. 뒤돌아서지 않겠네. 이 세상 사람 날 몰라줘도, 이 세상 사람 날 몰라줘도, 이 세상 사람 날 몰라줘도 뒤돌아서 이 세상 사람, 이 세상 사람 날 몰라줘도, 이 세상 사람 날 몰라줘도, 이 세상 사람 날 몰라줘도 뒤돌아서지 않겠네. 세상 등지고 십자가 보네. 세상 등지고 십자가 보네. 세상 등지고 십자가 보네. 뒤돌아서 세상 등지고, 세상 등지고 십자가 보네. 세상 등지고 십자가 보네. 세상 등지고 십자가 보네. 뒤돌아서 십자가를 내가 지고, 십자가를 내가 지고 주를 따라갑니다. 이제부터 예수로만 나의 보배 삼겠네. 세상에서 부귀영화 모두 잃어버려도 주의 평안 내가 받고 영생 복을 십자가를 내가 지고, 십자가를 내가 지고 주를 따라갑니다.
이제부터 예수로만 나의 보배 삼겠네. 세상에서 부귀영화 모두 잃어버려도 주의 평안 내가 받고 평생 복을 얻겠네.
주도 곤욕
주도 곤욕 당했으니 나도 곤욕 당하리. 세상 사람 감사하니 예수 진실합니다. 예수 나를 사랑하사 빛난 얼굴 보이면 원수들이 미워해도 염려할 것
주도 곤욕 당했으니
주도 곤욕 당했으니 나도 곤욕 당하리. 세상 사람 감사하니 예수 진실합니다. 예수 나를 사랑하사 빛난 얼굴 보이면 원수들이 미워해도 염려할 것 없겠네. 내가 핍박당할 때에 주의 품에 안기고 세상 고초 당할수록 많은 위로 받겠네. 주가 주신 기쁨에 기뻐할 것 무엇냐. 주가 나를 사랑하니 기뻐할 것
내가 핍박당할 때에
내가 핍박당할 때에 주의 품에 안기고 세상 고초 당할수록 많은 위로 받겠네. 주가 주신 기쁨에 기뻐할 것 무엇냐. 주가 나를 사랑하니 기뻐할 것뿐일세.
말씀을 해서 기도하시겠습니다. 주님 시간 가운데 하나님 자녀로 우리가 결정하고 선택 아버지 결단할 때에 정말 성령님께서 함께 하시고 이 시간 가운데 말씀으로 우리 심령이 새롭게 되며 주님께서 아버지 원하시는 대로 우리의 삶이 변화받고 하나님 나타내는 예수 그리스도의 증인되는 삶 나타내는 우리 성도님 될 수 있도록 이 시간 가운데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주님께서 우리에게 생명의 말씀을 허락하셨사오니 그 말씀이 우리 마음에 선포될 때에 아버지 씨앗이 되고 삼십 배, 육십 배, 백 배 열매를 맺는 귀한 열매 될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영원한 생명을 주시고 하늘의 권세와 땅의 권세를 주시사 우리를 통하여 하나님의 영광이 나타나고 하나님의 뜻이 이루어지고 하나님의 나라가 세워지기를 원하시는 주님, 예수 그리스도의 귀하신 이름을 주시고 예수님의 이름의 권세로 많은 사람을 살려낼 수 있는 특별한 사명을 주신 아버지께 감사를 드립니다. 오늘 우리가 귀한 말씀대로 변화되고 만들어지는 삶이 되게 하시고 하나님의 귀한 성령의 거룩하신 역사가 지혜와 지식과 진리로 나타나는 복된 삶, 변화된 삶, 만들어지는 삶 되게 하여 주시옵시사. 찬양 시간에도 큰 영광 나타내 주옵소서. 귀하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사사기 십일 장 일 절 말씀부터 십일 절까지 교독합니다. 십일 장 일 절 제가 먼저 봉독합니다. 길르앗 사람 입다는 큰 용사였으니 기생이 길르앗에게서 낳은 아들이었고,
길르앗의 아내도 그의 아들들을 낳았더라. 그 아내의 아들들이 자라매 입다를 쫓아내며 그에게 이르되 너는 다른 여인의 자식이니 우리 아버지의 집에서 기업을 잇지 못하리라 한지라.
이에 입다가 그의 형제들을 피하여 돕 땅에 거주하매 잡류가 그에게로 모여와서 그와 함께 출입하였더라.
얼마 후에 암몬 자손이 이스라엘을 치려 하니라.
암몬 자손이 이스라엘을 치려할 때에 길르앗 장로들이 입다를 데려오려고 돕 땅에 가서
입다에게 이르되 우리가 암몬 자손과 싸우려 하니 당신은 와서 우리의 장관이 되라 하니.
입다가 길르앗 장로들에게 이르되 너희가 전에 나를 미워하여 내 아버지 집에서 쫓아내지 아니하였느냐? 이제 너희가 환난을 당하였다고 어찌하여 내게 왔느냐 하니라.
그러므로 길르앗 장로들이 입다에게 이르되 이제 우리가 당신을 찾아온 것은 우리와 함께 가서 암몬 자손과 싸우게 하려 함이니 그리하면 당신이 우리 길르앗 모든 주민의 머리가 되리라 하매.
입다가 길르앗 장로들에게 이르되 너희가 나를 데리고 고향으로 돌아가서 암몬 자손과 싸우게 할 때에 만일 여호와께서 그들을 내게 넘겨주시면 내가 과연 너희의 머리가 되겠느냐 하니,
길르앗 장로들이 입다에게 이르되 여호와는 우리 사이의 증인이시니 당신의 말대로 우리가 그렇게 행하리이다 하니라.
다같이 시작. 이에 입다가 길르앗 장로들과 함께 가니 백성이 그를 자기들의 머리와 장관을 삼은지라. 입다가 미스바에서 자기의 말을 다 여호와 앞에 아뢰니라. 아멘.
어, 오래됐습니다마는 그 서세원 씨가 목사님이 됐잖아요. 그죠? 서세원 씨가 이렇게 목사님이 돼가지고 설교를 하더라고. 내가.